안녕하세요, 괴짜 아빠입니다. 오늘은 재윤이와 함께 파리지옥 식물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해요. 파리지옥 식물이 어떻게 생겼는지 재윤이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출발! 과연 꽃시장에서 파리지옥을 파는지 한번 볼게요. 고고고!
고고고.
와, 재윤아, 이 꽃 엄청 많다, 그지?
어.
이 꽃 봐봐.
어. 이, 이, 이토지, 이토지도 뭐야?
어, 어. 저쪽에 있을지도 몰라요?
어.
어, 가볼까요, 아빠랑?
네.
가봅시다. 재윤아, 불러봐.
사장님, 하이디 엄마예요? 하이디 엄마예요? 한 천 원?
두 개 주세요.
두 개도 돼요. 이거 파이지 두 개도 해야
재윤아, 파리지옥이 어디 있어요?
여기.
봐봐요, 한번 볼까요, 같이? 파리지옥이 어디 있을까요?
네. 여기.
거기요?
네.
어, 볼게요. 드디어 파리지옥을 만났어요, 재윤이와. 어, 우리 파리지옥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볼까요?
네, 이렇게. 이렇게 해놨어요.
와, 파리지옥이네요.
사장님 오셨다.
어, 사장님한테
사장님,
어,
파리지옥 달라고 그래.
파리지옥 주세요.
어, 가져가.
네.
그냥 들고 가면 돼.
네.
얼마예요 해야지.
사천 원 주세요.
얼마예요?
두 개.
한 원? 두 개.
두 개만 팔천 원입니다. 이게 낫냐? 이게 낫냐?
재현 아빠.
이게 낫지?
네. 누나한테 이거 보여줘야지.
응.
저한테 누나 있어요.
음, 거기 물,
주한이 또 누나한테 하나 줘야지.
여기 지저분해. 조심해.
네.
돈 드려.
아, 저쪽 엄마도 이거 줘도.
음.
나.
아, 두 손으로.
응.
아.
아, 한 손에 그거 들었는데 뭐, 그지?
인사도 해야지. 고맙습니다 해야지.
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예쁘게 잘 키우세요.
네.
저기 가서, 가서 있잖아.
눈디. 네.
있잖아, 여기.
응.
아가, 가위로 이렇게 갈 땐 그냥 가져가고 이렇게 자르면은 여기 물받침이 되는 거야. 이거 위에 건 버리고 밑에 것만 하고 키우는 거야.
와, 감사합니다.
응, 거기까지 일로.
재윤이와 함께 파리지옥을 사왔는데요. 어, 파리지옥 실험을 해보고 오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한번 아빠랑 한번 실험해볼까?
어.
재윤아? 파리지옥 어떻게 생긴지 한번 볼까? 자, 재윤이와 가까이 와봐.
아빠 얘, 얘 건드리다.
응? 어, 걔 건드리자. 재미 가까이 와서 봐야지, 가까이 와서.
아빠 또 안 해, 너. 얘네들 다 키워해, 너. 얘네들 귀여워, 나.
괴짜 아빠의 이번 파리지옥 영상을 잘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컷!
컷.